자, 수유 쿠션 위에 아기가 요람식 자세로 엄마의 젖을 물고 수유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 아기의 무게가 그래도 엄마의 팔 위에 놓여져 있잖아요. 좀 무게감이 느껴질 수도 있겠죠. 이럴 경우에 우리가 팔을 교체해 줄 수가 있어요. 그것을 교차 요람식이라고 합니다. 아기를 안았던 팔을 빼시고 다른 손으로 아기를 받쳐주는 거예요. 그럼 뺀 다음에 받치면 좀 무리가 올 수 있겠죠. 먼저 다른 아기를 받치지 않았던 손으로 아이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아기를 잡으실 때는 엄마의 손에 머리를 잡는 것이 아니라요, 아기의 목덜미를 잡아주시는 겁니다. 자, 이 상태 그대로 아기의 배는 엄마의 배를 향하고 있고요. 아이의 입은 엄마의 유두를 바로 아래 놓여져 있습니다. 이때 엄마의 팔로, 다른 팔로 아기를 감싸 안으시고요. 그리고 손은 아기의 목덜미를 지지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아기를 편안하게 안았기 때문에 다른 손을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엄마의 팔은 오른팔, 왼팔 다 교차를 해서 아기에게 수월하게 무리 없는 수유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의 이 자세가 교차 요람식 자세라고 합니다.